저는 다이어트 할 때 사실 이제 걱정되는 게 또 화장실 가는 게 좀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소량을 먹으니까 아무래도 또 이거 나 다 내보내야 되는데 어떡하지? 또 그리고 변비가 오면은 또 피부에도 자극이 오고 하니까 걱정하시는 분들 참 많거든요. 그죠?
네, 근데 보통 저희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를 많이 하다 보니까 먹는 게 별로 없기도 하고 뭔가 불규칙적인 식습관 때문에
네.
음.
화장실 이제 좀 변비가 생기거나 아, 참 걸그룹이 그죠?
그럴 수 있죠. 많은 여성분들. 아니, 그냥 모든
그죠?
걸그룹이.
여자분들이, 지금 모든
<laughs>
<laughs> 아유,
여성분들이 다 지금 맞아, 맞아, 공감하고 계세요.
맞아요. 네.
화장실 문제도 많이 나아졌고 원래
음.
아, 그래요?
보통 이제 화장실을 잘 가다 보니까 무대에서는 좀 신경 쓰였던 그런 똥배 같은 게 좀
음.
있죠.
많이 좋아진 것 같아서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타이트한 의상들. 정말 사실 이렇게 좀 타이트한 의상을 입어야 되는 분들, 혹은 또 사실 매일매일 출근하시지만 유니폼 입어야 되는 분들도 있잖아요, 직장에서.
아, 맞아요.
그럴 때는 참 아주 유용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드시는 분들 보니까 또 이렇게 후기에 뭐 화장실 너무 편했어요, 뭐 이런 분들도 계시고, 정말 참 뭐라 그럴까, 실용적인?
음. 음.
음.
예, 그리고 정말 이렇게 몸에서 이렇게 건강함을 지키면서도 성분이 정말 좋잖아요.
그렇죠.
네.
그게 이제 알로에 전잎 성분이 들어있어서 그런 건데, 그래서 화장실 가기가 좀 편해지는 거예요.
아, 알로.
화장실을 잘 간다는 게 신년부터 너무 화장실 얘기를 많이 해요.
<laughs> 아유, 좋죠.
<laughs> 네.
이게 뭐가 이게 소통이 되고 술술.
근데 화장실을 잘 간다는 건 되게 좋은 거.
네.
피부 쪽에도 메이크업 쪽으로 되게 좋거든요.
맞아.
아무래도 이제 노폐물 잘 빠지게 되다 보면 피부도 좋아지고, 피부가 또 좋아지면 메이크업도 잘 먹고 너무
네.
음.
좋겠죠. 네.
정말 이게 순환이 잘 돼서 그러네요.
그쵸. 네.
그러면 다이어트도 하고 피부도 도와주고 완전 일석이조네요.
네.
그러면 저도 이제 바다 언니 몸매 비결처럼 따라해
그러네요. 네.
음.
보려고요.
근데 운동을 같이 하면 좀 더 좋지 않을까요? 그죠?
그쵸.
그쵸.
네, 운동을 같이 하면서 하면은 분명히 여러분도 건강하고 또 멋진 몸매를 유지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.